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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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학생 지금 어디 가요?
저요 마을학교요.
저희는 광성면 주민자치회 마을학교입니다. 저희는 말 그대로 면 지역이고 우리 면에는 인구 한 사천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이제 시내권에 있는 학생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우리 학생들이 방과 후에 갈 수 있는 학원이나 여러 가지 시설들이 사실 전혀 없습니다. 방과 후에 바로 이제 집에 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방과 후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학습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제 제공을 하고자 이렇게 주민자치회 마을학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짜장 떡볶이에요. 아이들 방과 후에 이제 한참 먹을 아이들이잖아요. 크는 아이들이니까는 그 아이들 이제 시작기가 들어오니까는 그 아이들 이제 건강을 위해서 간식을 챙겨주는 거죠. 아, 너무 즐겁고 행복하죠. 너무 맛있게 먹어요. 특히 뭐 할 것이 한참 먹는 아이들이라 그런가 다 맛있게 먹어요.
우리는 제가 떡볶이를 좋아해서 <laughs> 맛있어요. 훌륭해요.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성면 주민자치회장이자 광성면 마을학교의 교장으로 있는 김구입니다. 네, 저희 마을학교는 광성면 주민자치회에서 직접 운영을 하는데요. 저희들은 주민자치회에서 여러 가지 자치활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느낀 점 중에 하나가 도심 지역 학생들하고 비교했을 때 방과 후에 학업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데 어려운 점이 많아서 이런 것을 주민참여 예산으로 주민자치회에서 직접 마을학교를 운영하고자 이렇게 주민자치회 마을학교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젊은 세대가 시내권으로 도심권으로 이탈, 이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이 자녀의 학업 문제로 이렇게 해서 이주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이제 주민들이 스스로 나서서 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이런 것을 한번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됐고요. 우리 주민들이 지역에서 강사를 채용해서 우리 이 강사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이러한 시스템을 한번 마을학교로 만들어 보자 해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광석초 왕전초 학생들 열일곱 명이 현재 지금 마을학교에 참여를 하고 있고, 광석중학교를 학생을 포함한 광석면에 거주하는 중학생 열다섯 명이 또 마을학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보셨겠지만 이 바로 옆에 저희 광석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거기서 방과 후 수업을 끝나고 여기까지 정말 신나게 걸어와요. 걸어와서 저희가 주민자치회 사무실이 여기 있는데 여기 밖에서 큰 소리로 인사를 하고 가방을 던져놓고 또 간식을 먹고, 이 과정들이 아이들한테는 하루, 하나의 생활 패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표정이 처음과 지금을 비교를 해보면은 너무 밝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어른들을 보고 인사를 하고 하는 것도 목소리가 굉장히 커지고 저희들을 보고 고맙다, 감사하다는 말, 이런 표현을 또 쉽게 하고, 이런 걸 볼 때마다 저희도 기분이 너무 흐뭇하고 좋습니다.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학교 후에 별도로 몇 시간의 아이들에게 돌, 보육과 교육을 할 수 있는 이러한 공백을 어, 그 마을 주민들이 하는 주민자치회에서 이렇게 직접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장은주 할머니 김희숙입니다. 변화된 것은 좀 아이들하고 잘 어울리니까 조금 밝은 것 같고 공부하는 것이 좀 능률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와서도 공부하는 습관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서지호 서자영 엄마 이혜진이라고 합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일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돌봐줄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는 이제 선생님들이 그런 다 역할을 해주시니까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광석면 이장 단장 최진상이라고 합니다. 이 마을학교가 운영함으로써 사람이 사는 쉽게 얘기해서 젊은 학생들이 그전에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그걸 함으로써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지역의 특징은 어, 실제로 이런 농촌 지역 아이들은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으로 여러 가지 체험 활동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이런 농촌 지역에 필요한 부분이 아이들에게는 학습적인 부분이 더 많이 부족하고 부모들이 필요로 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아이, 초등학생들과 중학생 아이들에게 기초학습 부분과 그 다음에 뭐 보드게임이나 탁구 같은 여러 가지 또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러한 방향으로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드 시간에 와서 실컷 노는데 오늘은 경제 보드라고 해서 for sale, 부동산을 구매하고, 구매라는 게 뭐지? 산다. 그렇지, 산다는 겁니다. 그러면 구매를 하고 부동산을 판매할 한쪽은 돈,
오늘 보드게임에서 누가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저는 보드게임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보드게임이라는 게 인식이 좋지는 않아요. 그냥 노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근데 오늘 할 게임도 경제 보드게임인데, 보드게임 속에 게임 속에 뭐 수학이라든지 역사라든지 논술, 보드, 어, 경제라는 개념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아이들은 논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른들이 추구하는 뭔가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드게임을 통해서 친구들이 스트레스도 풀고 재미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여기가 조금 아, 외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논산에서 조금 외곽으로 와서 또 선생님들도 또 섭외하기도 힘들고 하기는 하지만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희도 보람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서로서로 협동해서 칠 수 있는 운동이 탁구라고 생각해요. 혼자 개인으로는 운동할 수가 없는 게 탁구잖아요. 동료 간에 서로 위계 질서라든지 아니면 협동 같은 것을 하기 위해서 가르치고 운동, 애들이 활동하는 시간이 너무 짧아갖고 무조건 저는 운동 위주로 하고 하나하나 그렇게 동작이라든가 모든 것을 맞춰갖고 가르치고 있어요.
친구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 있어요? 마을 학교에서?
탁구요.
탁구?
네.
<laughs>
어, 선생님이 되게 적극적으로 잘 알려주셔요.
음.
선생님 되게 좋으신 분이세요. 탁구도 잘 가르쳐 주시고 저희한테 되게 친절하세요.
그러면 바다가 딱 사라지면 그쪽 안으로 공기가 물려. 그러면 안에 있던 뭐 건물이든 사람이든 다
단순히 어디로 사라져? 대기권으로 사라지는 여기에 있던 다른 아이들은 어디 갔냐고. 그것들을 주권을 생각할 때는 어떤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야 해.
아, 그냥 오 초 동안만 바다가 사라졌다 나타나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그 오 초 동안.
근거 없는 과학적 근거로 저희 저한테 그러니까 덤빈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저를 이겨 이기고 싶어서 말로 이기고 싶어해요.
어떻게 보면 선생님과 아이들의 배틀인 토론 배틀이네요.
맞아요. 토론을 배틀합니다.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사실 과학적인 걸 아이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싶어해요. 근데 아이들이 그걸로 더 이렇게 저한테 무리를 하면 오히려 재밌어요.
네, 저희 혹시 여기 보시면 사진에 많이 나오지만 아이들하고 같이 롯데월드, 서울 롯데월드도 같이 체험 갔고요. 같이 대전에 있는 한화 야구장 가서 야구 체험도 하고, 앞으로 대전 충남대학교를 방문해서 아이들한테 대학이라고 하는 곳을 체험시켜주고, 그곳에서 이런 그곳에서 있는 공연들을 보여주고, 어, 많은 프로그램들이 기초학습 외에도 음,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마을학교를 통해서 가장 보람된 거는 초등반, 중등반을 합쳐서 저희가 열다섯 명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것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가에 대한 걱정은 사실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적응이 되고 아이들의 호응도가 높아지고 거기에 따른 부모님들의 호응도가 사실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계속해서 호응도가 높고 부모님들이 고맙다는 여러 가지 말씀을 전해주실 때 저희가 여러 가지 보람을 많이 느끼고요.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여기 와서 딱 앉아 있으면요, 학생들이 인사를 그렇게 잘하고 아주 명랑하고 아주 좋아요.
그러면 필요하지요. 너무 좋아요. 아이들 공부도 그렇고 집안에 우리들이 집안에서 마음 놓고 밖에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제 돌봐줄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는 이제 선생님들이 그런 다 역할을 해주시니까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도시에 비해서 아이들이 접할 수 있는 게 조금 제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그러니까 찾아가는 선생님처럼 마을학교 정말 잘 운영됐으면 좋겠어요.
이 아이들이 꾸준히 유지됨으로써 저희 지역의 마을학교가 외부에도 널리 알려져서 광성면에서도 아이를 키우기에 가장 적절한 고장이다라는 이러한 인식이 많이 퍼졌으면 좋겠고, 시골에도 농촌에도 아이를 충분히 키울 수 있는 이러한 환경이 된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